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은 딱 하나입니다. 성범죄 고소나 합의금 요구, 의료부작용 분쟁, 협박, 공갈성 메시지 이런 거는 사실 초기 대응만 잘해도 80%는 해결 방법이 정해지거든요. 저는 케이스를 받을 때 법적 논리뿐만 아니라 이제 의학적 판단이라든지 사건의 흐름, 상대방의 심리까지 좀 입체적으로 분석해서 전략을 짜드리려고 해요. 지금 어떤 말은 해야 하는지, 어떤 말은 하지 말아야 되는지 상황에 맞게 바로 안내 드리고요. 그러니까 의료 사건이든 형사 사건이든 가장 중요하다고 느낀 거는 사건의 구조를 정확하게 해석하는 능력이 가장 중요해요. 의료 사건은 이게 단순히 어떤 사고가 났다 이게 아니라 지나간 단순한 부작용인지 아니면 의료진의 과실인지 의학적 사실과 법리를 또 동시에 분석해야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또 이제 형사 사건은 상대방의 주장과 실제 정황이 맞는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증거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수사기관이 어떤 방향으로 이 사건을 보게 될지를 정확히 예측하는 능력이 핵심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많은 분들이 있는 사실만 말하면 되겠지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법적 쟁점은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초기에 한 문장, 한 행동이 나중에는 전체 사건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담 단계에서부터 가능한 시나리오를 다 열어두고 가장 먼저 막아야 하는 리스크를 정밀하게 짚어드려요.